경북 성주군 벽진면에 위치한 벽진이씨 발상지 경수당 방문을 합니다.
벽진이씨 대종회 총무장을 맡고 있고 이제 부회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어 이제 이래 오신데 제가 오늘 안내를 성의껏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이유는 참 일본에 계시는 우리 성자 기자들은 거른하고는
예.
예.
거른이 한국에 오면 내가 가고 내가 일본 가면 또 거른이 가고 참 친하게 한데 아줌마가 그 세상 그래
예.
그랬다고 이야기 말씀드렸어요.
그랬다 예, 그래 그만 뭐 건강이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예. 누구?
아, 건강 괜찮아, 큰아버지.
괜찮아요.
아, 괜찮아.
건강 괜찮아.
괜찮아요. 예.
코로나 때문에 못 오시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예. 그 연세도 있고 그것도 이제는 배를 타도 이제 보호자가 있어야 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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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저 우리 시조공을
예.
기리는 이제 제실입니다. 그리고 안에 사당이 있고, 예.
음. 예.
그리고 안에부터 우선 보고 가시죠.
예, 예, 그럼.
예.
이제 요 원래 문이 세 개가 있는데 중간 문은 이제 영혼이
네.
음.
출입하는 문이다. 이렇게 사람이 다니지 않고, 예, 예.
아, 사람은 다니지 않지만, 네.
여기
그렇죠.
아.
이제 우리가 이제 타임이,
음.
예, 저번에 한번 하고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예, 곧 이제 한 번 더 정비를 하는데, 그리고 여기 이제 경수당인데,
예.
아, 여기 경수당이네.
여기, 예, 여기 이제 당호가 경수당인데, 여기 이제 102년 됐습니다. 그래가 우리 문화재로 지정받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문화재로 받으면은 이제 좀 이렇게 정비하는 게, 예, 국가에서 봐주고.
예. 일단 비연사 시종한테 참배부터 하고, 예, 그래.
예.
이쪽으로. 이제 다른 분들은 여기 이제 나란히 계시고, 이 중에 대표 되시는 분 제일 연장자 한 분만 안에 모시고, 그 다음에 3대, 4대, 5대, 6대, 7대, 8대, 9대,
종아리 있어.
9대까지 있네요.
예, 9대인데 여기 11위 열조입니다.
여기.
아, 종아리, 종아리.
11위. 왜냐면 6세에서 형제분이고
아, 그래요.
음.
9세에서 형제분이기 때문에 9대 11위 열조입니다. 그리고 뭐 참제는 <laughs> 혹시 뭐 궁금한 거 이런 거는 차 한잔 하면서 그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없네.
구한말에, 구한말에 금범 윤치희 선생의 글로 뒤에 응기가 되어 있습니다만 그 글을 받아 했고, 이걸 현재 시조공의 이제 유업입니다.
예.
벽진하고 역사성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해 놨는데 뭐 뒤에 이제 장글씨로 다 들어가 있는데, 이건 이제 고려 삼중대광, 그 삼중대광 하면 이제 요즘 뭐 국무총리 그 벼슬입니다. 개국 원훈은 이제 그 나라를 개국하는데, 고려국을 개국하는데 으뜸가는 공헌이 있다.
예.
개국원은 벽진장군, 이제 이 청자 헌자 유업이 이렇게 있고, 옆에 이거는 그 우리가 이상하게 뭐 유물 유적이 전해 내려오는 게 없고, 이거는 뭐냐면 벽진 장군께서 타시던 말 그 죽통, <laughs> 말구익하는,
말, 아,
어, 말고.
말구식하는 거, 그게입니다. 근데 이것도 구한말 때 이영화 목사가 여기 이제 오셔갖고 그 수소문 끝에 이걸 하나, 예, 여기 이제 성주 목사로 왔는 어른이 있습니다.
아, 어,
충숙공사인데, 그러니까 그분이 그 애가 이걸 찾았고, 그분이 또 그 애가 경수당 저 건물도 그때 주소 내가 이제 짓고, 저거 지은 지가 이제 102년 좀 지나가 문화재로 이제 지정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 될란가 모르겠어요. 뭐 여건 자체가 문화재가 되려면 그 조건 자체가 하여튼 굉장히 뭐 요구하는 게 많아요.
좀 까다롭죠.
예, 까다로워. 그래서 어쨌든 우리 문화재 지정을 해놔야 보존하는 데도 좋고 그런데 지금 받다
맞죠.
관리가 잘 되죠.
저거는 시조 백진
예, 저는 표석, 그냥 표석인데, 그냥 이거 저 건축을 하면서, 그러니까 요 경수당 요 제외하고 다른 건물은 최근에 지었거든요.
표석이네.
한 3, 40년밖에 안 돼요.
음,
그거 할 때 해놨는 거예요.
음.
2년에 출생하시가 서기 858년에 출생하시가 서기 938년에 이제 별세하셨는데, 그날이 음력으로 7월 7석입니다. 그래서 이 돌 갖다 놓는 게 이제 북두 칠성을 의미하는데, 그리고 별 요거 7개, 저쪽 끝에 있는 게 저기 이제 북극성.
아.
근데 여기 이제 음력으로 7월 7석이기 때문에 그 여름 별자리로 해갖고 놓인 자리를 저걸 돌을 이어놨습니다.
<laughs>